참 덥습니다. 올여름도 우리가 건강하게 잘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시면은요, 그 예수님께서 한 사람을 감동하십니다. 예수님이 감동을 먹었다, 요즘 표현으로, 요즘 그 젊은 세대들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감동을 먹었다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람에게 감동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보시면은요, 어떤 사람입니까? 그 백부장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 아닙니다. 예수님 제자도 아니고 교회 다니는 사람도 아닙니다. 기독교인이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유대인이 아닙니다. 누굽니까? 그 유대인을 학대하는, 유대인을 박해하고 유대인을 지배하고 있는 로마 군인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식으로 쉬운 말로 말씀을 드리면 박해자잖아요. 이스라엘을 학대하는 거니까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스라엘 군인 백부장에게 감동하십니다. 감동을 먹습니다. <laughs> 완전히 예수님이 지금 감동의 물결입니다. 10절에 보시면은 이만한 믿음의 사람을 이스라엘에서는 보지 못했다. 그런 뜻입니다. 이스라엘의 교회 안에 예수 믿는 사람 가운데 이 백부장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방인 백부장의 믿음을 감동하십니다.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 형제자매 여러분, 뭐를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고자 하는 겁니까? 지금 백부장을 통해서 무엇을 보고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감동이 되신 겁니까? 사랑입니다. 사랑. 여러분, 저희들 부모 세대, 앞 세대에 일제시대가 있었잖아요. 36년 동안 일본의 지배를 받으면서 당시에 얼마나 우리 국민이 학대를 받고 상처를 입었잖아요. 그 상처가 지금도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로마 사람 하면 치를 떱니다. 왜? 자기네들을 지배했기 때문에, 자기네 땅을 침략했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이 이 백부장을 감동하고 있습니다. 원인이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교회에게 바라는 게 뭐예요? 사랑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정말 우리의 인생을 맡겨서 따라가는 그 이면과 바탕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죄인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 지셨습니다. 지옥 인생들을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이 그 죄를 담당하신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2000년 역사 동안 끊임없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의 사랑 때문이에요. 사랑이 없으면 정말 문제의 인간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무식하고 질이 떨어지고 신분이 낮다 할지라도 사랑이 있으면 인간은 고급이 되는 겁니다. 사랑이 있으면 인간은 명품이 됩니다. 최고의 인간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왜 불행합니까? 다 가지고 불행한 거예요. 잘 돼 가지고 행복해가지고 배 터지게 먹으면서 좋은 집에 살면서 좋은 자동차 타면서 인간이 왜 자살합니까? 왜 우울합니까? 왜 그렇게 사람들이 힘들어합니까? 사랑이 없다는 거예요. 교회도 사랑이 없고 믿음의 사람도 사랑이 없고 사랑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백부장이 사랑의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감동하신 거예요. 어떤 사랑입니까? 인간을 사랑하는 사랑이에요. 사람 사랑입니다. 교회가 뭐 해야 됩니까? 사람을 사랑해야 돼요. 그렇죠. 형제자매 여러분, 인간관계 뭘로 합니까? 사랑이에요. 사람을 어떻게 만납니까? 사랑이에요. 사랑이 중요한 거예요. 다 사랑이 없어서 병든 거예요. 사랑이 없어서 죽어가는 거예요. 외로운 거예요. 우울한 거예요. 이 자본주의 시대를 만들어 놓고 인간은 거기서 죽어가는, 왜요? 외로움 때문에, 소외 때문에 죽어가는 이 현상을 교회는 봐야 돼요. 교회가 할 일이 뭡니까? 사랑이에요. 이 사랑을 예수님이 백부장을 통해서 보고 10절에서 뭐라고요? 이스라엘 사람 중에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 사람을 사랑하는 믿음을 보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백부장 하면 로마 군인 장교니까 높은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이 백부장의 사랑의 특징이 무엇인가 하면 정말 낮은 사람을 사랑하는, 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 연약한 사람, 소외된 사람, 그 사람도 사랑하지 않는, 가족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높은 신분을 가지고 정말 낮은 인간을 사랑하고 있는, 그게 뭡니까? 하인입니다. 하인. 여러분, 하인이 뭡니까? 종입니다. 당시 정치 상황으로 이 말씀을 해석을 하면 인간은 이 하인이 되면 인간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소유 재산입니다. 그 사람 집의 물건입니다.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그런데 이 백부장은 유대인 하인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남들이 저주받았다고 말하는 종들을, 남들이 무시하는 종을, 가족도 무시하잖아요. 돈 없는 사람 누가 가족 사랑합니까? 여러분, 돈 없는 사람이 친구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사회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다 지금 소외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백부장은 하인을 사랑하는, 종을 사랑하는, 아주 낮은 사람을 사랑하는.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이 사람의 초점이 뭡니까? 지금 뭐를 보고 있는 겁니까? 이스라엘에 와서 정치 지도자로 권력을 가진 지휘관으로서 뭐를 봅니까? 병든 하인을 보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인의 괴로움에 참여하는 거예요. 이게 완성이에요. 인간의 완성입니다. 이게 믿음의 진정성입니다. 다른 사람의 괴로움에 참여하는, 병들어서 죽어가는 저 사람의 괴로움에 이 백부장이 참여하는. 그래서 5절에 보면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을 찾아가고 이 사람을 살려달라 그러고. 우리는 마음이 없이 사는 거예요. 진정성이 없이 교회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진품이 없다 그래요. 그래서 전문가들도 진품을 가려내질 못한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가품, 짜가가 진품보다 더 진품같이 보인다는 거예요. 다 진품으로 보이는데 짜가라는 거예요. 인간은 아닙니까? 사랑이 없으면 짜가 아니에요? 여러분, 좋은 일 한다고요? 지식이 있다고요? 능력이 있다고요? 성공했다고요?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랑이 없는 인간은 인간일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이 백부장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거는 뭡니까? 정말 남의 괴로움에 참여하는, 남의 괴로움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믿음을 예수님이 감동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돼요? 사랑으로 살아야 돼요.
정말 실패한 사람들, 망한 사람들, 무너진 사람들을 우리가 무시하면 안 돼요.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거예요. 그들의 괴로움에 참여하는, 이게 진정성이라는 겁니다. 이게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뭘로 살고, 윤리로 사는가, 선으로 사는가, 나는 신앙으로 사는가, 그거 거짓일 수 있어요. 왜요? 사랑이 없으면 거짓이에요. 진정한 사랑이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